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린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과 열세 개의 전설 변신, 아홉 개의 전설 인형, 세 개의 전설 성물, 나이트메어와 섀도우 스턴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다크엘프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문양 두 개, 금액 대비 좋은 문양 베이스에 훌륭한 수호성 베이스까지 갖추고 있으며 다수의 영웅 각인템 보유로 비각템 부담도 많이 줄여주며 높은 근댐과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월드 어디서든 높은 효율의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을 하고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끼기 좋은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육백오십구 번 매물 다크엘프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육 점 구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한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팔십 개 중에 구백팔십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열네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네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두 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부족함 없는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탄탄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마법방어 투구 각인, 축칠 흑왕도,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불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사에 속성 치명타 십이 퍼센트이고요. 추고 고대 가죽 갑옷 각인, 축칠 완력의 부츠 각인, 추고 완력 각방 각인, 축구 마법망토 각인, 추고 고대 투사의 가도 각인, 추고 타라스의 장갑 각인, 어둠의 벨트, 축이 헬바인의 족쇄, 추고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물리방어 일, 무게 보너스 오십입니다. 추고 기사단 반지 각인, 축이 방어 팔찌 각인, 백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좋은 각인템 보유로 비각템에 큰 투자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과 축육 붉은빛 귀걸이, 축칠 검은빛 귀걸이, 쌍축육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축이 분노의 룬, 축육 힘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오 회복의 인장, 축사 활용의 수정, 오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힘 일에 경험치 등량 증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좋은 룬까지 탄탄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한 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백이십오만 개, 병코아 십이만 개, 인코아 팔만 개, 성물 코인 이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두 개, 구사랍 장검 각인, 축칠 신성한 요정축방패 각인, 축삼 수호의 가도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가 악세로는 칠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성장의 경갑, 축사 성장의 반지, 칠 푸른빛 귀걸이, 오 사냥꾼의 휘장, 축사 성장의 발찌, 축오 지룡의 수정, 축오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사의 가호 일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각종 충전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각인 축복 보여주면서 한 장과 전설 증표 두 개, 신화 일 단계 증표 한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개미굴 시간 충전석 아홉 개, 오만 시간 충전석 다섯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두 개, 이썸 시간 충전석 두 개, 해섬 시간 충전석 두 개, 주말 던전 시간 충전석 한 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육십육, 근거리 명중이 삼백육, 근거리 치명타가 삼십 퍼센트인데요. 전설 무기 하나만 변경을 해줘도 근댐 이백칠십 이상 세팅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이십육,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육십팔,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사십팔, 스턴 적중은 육십삼 퍼센트, 스턴 내성은 육십칠 퍼센트인데 배지를 장착을 하고 하프엘릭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십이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십칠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다크엘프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서른여덟 개 중 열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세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육 개 중에 육십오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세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물아홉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빵빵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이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사 회, 전설 실패력은 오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개 중 스물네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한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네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세 개 중 스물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와 만보 토끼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도 전부 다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칠 회, 전설 실패력은 십팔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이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네 개 중 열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성물 중복은 한 개가 있으며 영웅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영웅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마흔여섯 개 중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삼 회, 영웅 실패력은 빵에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삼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에는 힘컬렉이 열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마흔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다섯 개, 피통 컬렉은 삼천이백오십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 한 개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마프로 문양 열한 시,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그랑카이 문양 일곱 시, 아이나사드 문양 일곱 시, 실내 문양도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오천칠백육십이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스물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열여덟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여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쇼크와 엠피 흡수를 포함한 스물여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Illusion Mind를 포함한 총 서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Shadow Stun과 Nightmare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인데 Double Break Destiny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영웅 스킬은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Shadow Acceleration과 Burning Spirits Destiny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Shadow Blind와 Venom Mastery Destiny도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Shadow Fang, Uncanny Evasion, Shadow Slip, Shadow Combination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같은 서버에 팔십 이상 부캐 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본 악세들도 다 착용이 되어 있으며 영웅 스킬도 보유하고 있고 신검 부캐에는 전설 스킬까지도 배워져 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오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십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십만 원과 몸뚱이 육백칠십만 원 합친 통으로 육백팔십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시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 문양 두 개, 금액 대비 좋은 문양, 수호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다수의 각인템과 탄탄한 내실 보유로 비약템 추가 구매 없이도 어디서든 높은 효율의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을 하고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육백오십구 번 다크엘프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